한 시간 남았을 것 같은데.
음. 세탁기 한 번 더 돌리라고?
응, 남아있는 거.
어, 알았어.
그리고 건조기 끝날 때 다시 건조기 교체하면 되잖아, 딱 저거.
아주 요새 살림한다고 주부가 다 됐구만. 너무 행복하구만. 그치, 재동아? 내려가. 음, 음, 알겠어. 반겨줄게. 아이고, 아이고, 내려가, 내려가. 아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지금 이 표정 뭐지? 어, 지금 이거 뭐지? 알겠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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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원하는 게 뭐야? 가. 가, 가, 가. 어, 시청하고 계셔. 본인 모습을. <laughs> 너도 너 귀여운 거 알아, 함재동?
예!
함재동. 여기 앉아. 엄마랑 같이 감상해. 투애니원. 롤리.
맞아.
<laughs> 어. 함재동 관심 없어. 어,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내려가, 허리 다쳐. 내려가. 같이, 같이 감상해, 아빠. 아빠 기타 소리 감상해.
Baby, I'm sorry.
여기 있어. 어, 이거 가고 싶어, 이거? 이거 가고 싶어서 그래? 아빠 머리 깎고 와서 갈 거야. 재동이 조금 이따 갈 거야. 이리 와. 얼른 이리 와. 어, 아빠 봤어. 어휴, 아니, 아니, 아니. 엄마한테 앉아있어. 재동, 아빠 좀 놀아줘. <laughs> 아, 놀라니까 왜 엄마 기다리고 있었어. 아이고, 좋아요. 엄마 와서. 아이고, 좋아요. 엄마 와서. 엄마 데려갈 거야. 기다려. 아, 엄마 왔어요.
아니 이거 그렇다고 안 놀아 이거.
재동이 가자. 가자, 가자. 엄마 물 줄까? 물 먹을 거야? 일로 물 먹으러 가자. 일로 와. 그렇지. 어, 바람 엄청 불어요. 어, 뜨거워. 어? 재동 괜찮아. 물 먹어. 이거 무서워. 이거 무서워. 물은 먹어야겠어. 어디가, 어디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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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아빠한테 가봐. 쟤네 물 줄까?
방면 좌회전하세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수가 있어? 함재동? 재동아. 어, 어, 어. 피곤했어. 자.
My God. 앉아. 공주님, 공주님, 일어나세요. 공주님, 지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죠.
뭐야? 이런 무시하는데요?
공주님 좀 일어나세요.
무시하는데요?
등 돌리는데? 공주님!
털이 근데 진짜 많이 자랐다.
공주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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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놀랬죠. 어, 어. 아무도 콧물.
드디어 일어났고요.
아무도 콧물.
오쭈쭈쭈쭈쭈쭈. 엄마 좀 그만해. 엄마 귀찮게 하지 마.
맞으면 손, 어, 이야.
<laughs> 뭘 봐?
어디까지 들어가는지. 피부 고민의 시작점까지. 전달케어의 시작. 극단아퓨즈 알쓰리 리페어 컨센트레이트 세럼.
아, 이제 도망간다.
재동 일로 와. 일로 와.
쟤 도망간다.
재동.
귀여워.
일로 와.
쟤도 일로 와, 엄마한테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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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와. 쟤도 엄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도망가. 재동이 도망가.
음.
재동이 도망가. 이리 와. 빨리 빨리 일로 와.
장난이야, 쟤.
아, 아빠 얘 다쳐. 재동 일로 와.
재동 일로 와.
할머니한테 와, 할머니. 얼른 얼른.
재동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할머니한테 와, 이리 와.
어, 일로 와.
이거 뭐야 이거는?
재동 할머니한테 와, 일로 와.
이리 와, 재동이.
얼른.
그래도
<laughs> 그래도 놀고 싶어.
일로 와. 일로 와.
Oh, come on.
일로 와. 야, 재동.
그래도 조금 놀고 싶긴 해.
와?
트루트루 데뷔라고 다 저기.
어디가? 놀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강제 이쁨 아니야?
응. 내 코가 왜 이렇게 버, 그러고 그러고 한 거야? 살쪄서 그런 거야?
아니, 코가 짧아서. 부드럽지, 엄마. 시원하게 바람 쐬고 왔어? 바람 쐬고 왔어요?